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친 말게임, 코믹게임, 미친 말게임. 어떻게 하는 거지? K랑 H? K랑 H. K가 어딨지? K 어딨지? K. 아, 이거구나. 그리고 J랑 L? J랑 L? 아, 뭐야 이거. 헷갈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어떻게 하는 건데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어떤 식으로 하는 거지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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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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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모르겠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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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막 눌러. 막 눌러. 막 누르면 달려. 막 눌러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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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나는 간다. 달려. 오, 오, 안 돼. 우엉. 오, 뭐야. 죽은 거야? 죽은 거야? 설마? 아니네. 어떻게 해야 잘 되지? 이렇게, 이렇게? 아닌가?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해볼까? <laughs> 이렇게 계속 가자. 앞발 파워. 뒷다리 버려. 아다다다다다다. 앞다리. 뒷다리 필요 없어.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몰라. 앞다리 넘어가자. 달려. 이번엔 뒷다리로. 오, 뭐야. 어, 안 돼. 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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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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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떻게 해야 되지? 뒷발 먼저 해볼까? 이건 뒤로 가잖아. 아닌가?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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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달려. 달려 마라.
됐다. 아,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, 혹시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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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계속해! 달리자. 우와! 엉덩방아, 엉덩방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존나 웃긴다. 와, 말 왜 이래, 근데? 오, 오, 엉덩방아. 오, 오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우엉! 오, 볼로 섰어. 볼로 섰어. 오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앞발만 계속할까? 앞발만 계속하자. 두 발로 해야 된다. 너무 느려. 어떻게 해야 빠르지? 오, 머리 박지 마. 머리 박지 마. 오, 말. 진정, 진정해. 진정해. 진정해, 말. 진정해. 오, 됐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? 이렇게? 아니면은, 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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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같아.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달려라. 아주 우아하게. <laughs> 근데 이거 유니콘 아니야? 말이 아니라? 우아하게. 달려. 우아하게 달리는 기어. 오! 뭐야, 이 돌멩이. 헷갈려. 계속하니까 헷갈려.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오! 돌멩이에 걸렸어! 돌멩이에 걸렸어! 됐다, 됐다, 됐다. 오, 진짜 헷갈린다, 이거. 타이밍도 중요하네. 뭐야, 돌멩이. 이 돌멩이 때문에 내가 못 가다니. 여기는 포장도 안 해놓나.
계단이야, 여기? 어쨌든. 광사도다 힘들다. 좋아. 많이 왔어. 더 빨리. 우와! 안 돼! 여기서! 안 돼! 여기서 돌아가다니. 아, 망했다. 아, 다시 해야 돼. 아, 이것도 은근히 어렵다. 좀 더 빨리 해볼까? 오, 존나 빨라. 오! 안 돼! 안 돼, 많아! 안 돼. 아, 어렵네. 새로운 방법 없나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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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타이밍이 안 맞나? 따그닥, 따그닥, 따그닥. 아이고, 왜 이래. 다시. 따그닥, 따그닥. 아닌가? 따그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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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 아, 아무거나 달려, 이씨. 아야. 아, 다시 해야겠다. 아까 그 방법이 제일 나은 것 같아. 오. 우아하게. 좋아. 느리긴 해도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오! 위험했다. 아, 진짜 이거 헷갈린다.
어디 가?
달려. 너무 빠른가? 좋아. 지금까지는 아주 순조로워. 순조로워. 괜찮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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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했다. 좋아. 내가 아까 죽었던 데다. 좋아. 잘 가자. 말 미쳤어. 말 미쳤어. 근데 말이 이렇게 걷나? 유니콘 아니야, 근데? 솔직히 말해서 유니콘 아닌가요? 오! 오! Oh my god. Oh my! Oh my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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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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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죠.
Oh my god! 안 돼! 여기서 다시 포기할 순 없어. 아, 진짜 어렵다. 아, 나 막 누를 거야. <laughs> 말 좀, 말 좀. 유적 없나? 어, 이렇게 해볼까? 다시. 이게 유행인 것 같아. 어, 왜 이래. 달려! 어떻게 해야 잘 될까? 아까 그 방법? 그래, 이걸 쓰는 거야. 앞발로 가기! 앞발로 달려! 뒷발 필요 없어. 안 되네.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근데 진짜 어렵네, 이것도 은근히. 오! 아다다다다다다다, 와, 나도 모른다. 아, 모르겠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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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이래야 미친 말이지. 오! 돌멩이에 등짝을 찧었어. 아, 뭐 잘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? 뭐야? 왜 지 혼자 움직여? 어떻게 해보지? 이렇게 해볼까? 달려! 오, 이것도 빠른데, 은근히? 오! 뒤집혔다. 으악. 아, 진짜 어렵다, 이거. 네, <laughs> 이것으로 미친 말 게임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죠. 끝.